X는 0에서 불연속인 것을 모두 고르면 1번 함수값 0은요, x에다 0 집어넣으면 0이고요. X는 0에서 우극한부터 해보내 볼게요. 양수니까 x제곱이죠. 그러니까 0 나오고, 좌극한은 마이너스 x죠. 여기가 마이너스 x니까 마이너스 x제곱이죠. 마이너스 x제곱인데 0 집어넣으면 0이 돼서 그래서 x는 0으로 보냈을 때의 fx는 0 나옵니다. 그 다음에 함수값하고, 그래서 이제 마무리 지면은 함수값하고 극한값이 지금 똑같죠. 0, 0으로 똑같죠. 그래서 연속이 되겠습니다. X는 0에서 x는 0에서 연속. 이거를 다 생략하면 안 돼요. 이걸 생략하지 말고 하나씩 다 써봐야 돼요. 얘는 연속입니다. 자, 2번 함수값 f0은 0 집어넣으면 0 가우스 0, 0 가우스 0, 가우스 0은 0이고요. 0 곱하기 가우스 0은 0, 0 나오고, 이제 0에 대한 우극한 해주면은 x 요거부터 가우스부터 0은 0이죠. 여기다 0 나오고요. 그래서 0 나옵니다. 그 다음에 0에 대한 좌극한은 x에다가 가우스부터 없애주면 마이너스 1이죠. 마이너스 1. 그런 다음에 x에다 0 집어넣으면 0 나옵니다. 자, 그래서 0에 대한 극한값은 0, 0 똑같아서 0이 되죠. 그래서 함수값도 0이고, 자, 함수값 또 쓰자. 마무리 꼭 씁시다. 함수값도 0이고 극한값도 0이 돼서 연속이 되겠습니다. x는 0에서 연속이다. 꼭 써봅니다. 3번 함수값 f0은 1이고 f0은 1이고 극한값 x는 0에 대한 우로 가보겠습니다. 그럼 얘는 x가 나오죠. 그래서 1 나오네요. 약분하면 1 나오고, 좌극한 해주면 요거는 마이너스 x로 나옵니다. 그럼 마이너스 1이죠. 약분하면. 그럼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네요. X는 0에서 fx가 존재하지 않죠. 그러니까 불연속이 됩니다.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아서 벌써 불연속이 나옵니다. 일단 불연속 나왔고, 4번 함수값 극한값 x는 0에서의 극한값은 1 나오죠. 그럼 연속이죠. 함수값하고 극한값이 지금 똑같죠. 0으로 보냈을 때 연속입니다. 얘는 연속, 연속, 연속. 자, 5번 함수값 3이고요. 극한값 0으로 보냈을 때 x를 묶어봅시다. X, x, x 플러스 1, x를 묶어주면 x, x를 묶어줍니다. x 빼기 3, 0 집어넣으면 1분의 마이너스 3, 1분의 마이너스 3이라서 함수값하고 0에서의 함수값하고 극한값, 0에서의 극한값이 같지 않죠. 그렇기 때문에 x는 0에서 불연속이 되겠습니다. 불연속이 되겠다. 함수값하고 극한값이 달라서 3번, 5번이 되겠네요.